자, 자영업자.
예.
예. 언제부터 시작했죠?
9개월 됐습니다.
9개월?
예.
그전엔 자영업자 아니었어요?
네.
어쨌거나 지금 이제 막차 타셨, 막차, 그쵸?
그쵸.
타셨는데 짜장면 배달, 아니, 저거 뭐야. 뭐, 지금 퀵서비스 라이더들 있잖아요. 배달하시는 분이 한 달에 500을 번대요.
네.
근데 지금 본인은 그보다도 못한 돈을 벌고 있죠. 그쵸?
그렇죠.
마이너스겠네요.
자영업이 쉽지 않아요.
직원한테 잔소리 못한다? 주인이 좆대버립니다. 아시죠? 주인이 좆대버린다. 월급은 누가 준다? 자영업자 주는 거예요.
예, 네.
사장이 주는 건데 이 또라이들이 문재인이 주는 줄 알아요. 그렇죠? 일하는 시간을 줄여달래. 자, 노동의 대가는 받는 건데, 자, 사장이 갑이에요. 그렇죠? 직원은 을이고. 맞잖아요. 맞는데 사람들이 그걸 이상하게 받아들여. 영화 한 편 보더니만은 어이가 없네. 그 영화 첫 보더니만 사람들이 사장하고 노동자하고 동급 처리해달래. 그러면 난 웃긴 게 네가 월세 내, 이 새끼들아. 또라이 새끼들아. 맞잖아요. 문파 새끼들.
다 했어요?
그래서 붙여놔.
해.
붙여놔, 우선 붙여놔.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래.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래. 잡아주세요.
네.
근데 힘드시겠다. 지금 매출이 줄었죠. 늘은 게 아니라, 그쵸?
네, 지금은 저희는 9시부터 9시까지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 그러면은 코로나는 10시부터 오기 시작하는 거네, 그쵸?
그렇죠. 10시 그 말이 안 되는데.
그리고 저기, 뭐야, 양꼬치집 가니까 한 30명에서 밥을 먹고 있더라고. 그런 데가 위험한 거 아니었어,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동집 한 손님 꼴랑 하나 5명 먹고, 5명 쩝쩝거리고 먹고 있는데 그 집은 코로나가 걸린다? 말이 안 되는 논리예요, 그쵸? 그러면 지하철도 위험한 거죠, 그쵸? 그렇게 얘기하면, 그쵸?
그렇죠.
국민들이 냉정해야 돼. 이제는 코로나도 있잖아. 이제는 그냥 마스크만 쓰고 손만 씻자, 이런 의미로 가야지. 야, 진짜. 지금 만약에 지금 한지 얼마 안 돼서 그런데 만약에 다시 기회가 있다면 그냥 차라리 배달부로 하는 게 낫습니다. 맞아요. 네. 사람들이 웃기더라고. 나도 이게 사람을 써봤는데 이거는 제가 노동자라 이거야. 그러면은 자, 아니 그럼 지가 그럼 똑같이 해달라는 논리면은 지가 그냥 우동이고 나발이고 하지 말고 그냥 뭐 아무것도 하지 말고 지가 월세 내고 똑같이 월세 내고, 그쵸? 똑같이 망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그렇죠.
그렇게 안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중성이야. 예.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개소리야 그냥. 사실 노동자 똑같은 거로 하자면 똑같이 해야지. 똑같이 수도세 내고, 그쵸?
그렇죠.
그냥 똥 들어갈 때 똑같이 돈 내고. 예?
똑같이 했으면 평등한 사회 만들자며. 그러니까 평등한 사회 만들어 보자고 한번. 진짜 멋있게. 예? 똑같이 평등한 사회. 평등은 개똥 같은 소리예요. 맞죠? 평등한 사회 만들려면은 K5 팔아버리고 저거 타야지. 리어카, 그쵸? 리어카. 똑같이 리어카 평등하게. 평등은 그냥 개소리들이, 개또라이들이 하는 개소리예요. 그냥 평등하면 안 돼요. 자, 우동도 똑같은, 다 똑같아. 우동이 다 어떻게 보면 고기가 없어. 똑같아 금액이. 이러면 우동 어떤 또라이가 고기 없는 거 처먹겠어요? 우동 고기는 처먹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맞죠? 아, 좀 힘내세요. 나중에 이 영상 끝나고요. 나중에 저한테 명함이나 또는 위치 알려주시면 제가 가서 우동 쩝쩝대고 먹을게요. 서울에 있죠? 어쨌거나 서울에 있는 거죠? 네, 알았습니다.
그렇죠.
어디로 말을 하지 마세요. 또 영상 들어가면 또 문빠 새끼들 또 그 집 또 테러예요 또. 예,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난 야부리 안 깝니다. 보수라서. 예, 야부리, 아유, 카메라도 맛이 가서 중국제 거라서. 돈 많이 모아갖고 대박 나면은 이렇게 해서 다 바꿔버리자고요. 예. 예. 돈 많이 모으세요. 하루에 10,000원씩 저축하십시오.